안녕하세요, 구름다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로 이게 아마 1, 2, 3, 4, 네, 제가 4편을 할 거고요. 요거는 이제 아이브예요. 아이브가 아마 물이 조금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아이브라는 거는 저는 벌써 이 상품을 고객님들한테 보여준 지가 그쵸, 한 2해, 3해 이 정도는 됐을 거예요. 이 식물도 처음에는 이런 입장이 나오지가 않아요. 이 입장을 가지려면 최소 한 살, 네, 한 살 지나야 되고요. 이제 이 정도 분의 이 상품을 키워놨죠. 여기서 더 핑크핑크하고 환하게 들어가려면 이게 이제 마르면서 기본 물톤을 잡고요. 계속 반복 숙달. 왜? 이 입장을 잡아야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입장 잡는 것도 항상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지금 계절에 아마 다들 조금 힘드실 수도 있어요. 물을 좀 굶긴 아이들이 수분을 주면 일사량이나 왜 해가 짧잖아요. 그리고 낮게 떠요. 지금 온도가 낮 기온이 이제는 20도, 20도가 넘기가 이제는 되게 힘들어요. 완전히 다 닫아놔야 돼요. 근데 다 닫아 놓으면 어떻게 돼요? 물이 있는 애들은 이제 마르긴 하겠지만 수분량이 어느 정도 일단 하면서 할게요. 화분보다 많다 보면 분명히 고객님들이 싫어하시는 곰팡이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물러는 거예요. 분명히 이 정도면은 12월 초나 11월 달 그때는 되게 좋은 거고요. 괜찮았는데 1월 달이 되면서부터 지금 새벽 온도도 그렇고 낮 온도도 생각만큼 못 잡아주잖아요. 근데 통풍은 해야 되는데 또 문을 열어 놓자니 너무 추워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계속 수분을 줬을 때 기본적인 통풍을 해 주셔야 되고, 또 너무 말라버리면 또 이게, 아이고, 뿌리가 아직 다 내리진 않았어요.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아요. 얘는 제가 깍지약을 치고 들어갈게요. 요거를 저번에 확인은 했는데, 자, 보이세요? 분을 터셨을 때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 뭐냐 보이세요? 요거 하얀 거, 이게 이제 고객님들이 이제 다육생활 하시면서 처음에 이제 이렇게 풀분을 받으셨을 때 분을 빼보시면, 자, 알 건 아셔야 돼. 보여드릴게. 아무리 약을 치고 뭐하고 주기적으로 계속 해도요, 이게 다 박멸하지는 못해요. 근데 그나마 그래도 관리를 주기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어떻대요? 양이 작은 거예요. 네, 어떤 양? 고객님들이 싫어하는 그 벌레의 양들이. 예, 그렇기 때문에 약간 약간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종 자체에서, 예, 아무리 약통에 담가서 해도 살짝 생길 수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이렇게 하시면서 풀분에 빼시면서 항상 요 보이세요? 이런 거? 예, 이게 뭐 고객님들 항상 나는 이게 싫어 그러시잖아요. 예. 근데 식물이 이 분에 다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있는 애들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아직 뭐 이렇게 흙을 봤을 때 전반적으로 확 정말 많아서 이거는 와 답이 없다 막 그런 상품은 아니에요. 조금만 조금만 케어하고 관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상품들 항상 할 때 보시다시피 이것도 이제 알맹이가 굳은 거예요. 예, 이만큼 오래 굳고, 그 다음에 이제 웃자람 때문에 여름에 이제 그 관수를 하거나 아니면 기본적인 생기 그 턴을 잡잖아요. 물턴. 예, 그러다 보니까 한번 걔네들이 성장할 때 어느 정도 약을 계속 꾸준히 쳐야 되는데, 약도 뭐 전에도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돌아가면서 쳐야 돼요. 예, 뭐 면역력이 생긴다 뭐 그럴 수도 있다 하는데 뭐 틀린 말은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의심이 가는 부분들은 이렇게 붓으로 한번 만져봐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뿌리 쪽에 혹시 있을 수도 있는 애들은 약을 쳐서, 예, 더 이상 확산되지 않게 도와주시면 되세요. 지금 모르겠어요. 이 형광등이 저는 아직 그냥 이 맨불만 하다가 갑자기 이 형광등 <clears throat> 이거 켜고 하는데 조명등을 뭔가 지금 잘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아직 적응이 안 돼요, 이 등이. 그래서 이렇게 털어내시고요. 예, 이렇게 좀 떨어진 건 어쩔 수 없어요. 그 다음에 요런 뿌리, 예, 이게 잡아 당길 때 잘 하셔야 돼. 왜? 이렇게 목대에서 뿌리가 잡았죠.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당겨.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팔 있죠? 얘도 같이 당겨져요. 그래서 항상 <laughs> 이거 당기실 때, 예, 조금만 이렇게 바쁘시더라도 보시면서 당기세요. 예, 그래서 항상 분갈이 식재할 때 그러니까 심기 전에 이런 부분을 한 번씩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아마 조금 헷갈리시는 게 펄라이트에 부스러진 거, 예, 그거에 뭐 이런 입자인지 아니면은 정말 그 손깍지 같은 그런 애들이 여기 있어서 만들어진 건지. 그래서 아까 보시다시피 살짝은 있어요. 얘도, 예, 살짝은 있는데 이 정도는 크게 문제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식재할 때 항상 확인을 하시고 잡아주시고 어느 정도 털어주시고 약을 쳐주시고, 예, 그리고 식재를 하시는 게 가장 좋으시고요. 그리고 지금 같은 계절에 이걸 이제 식재를 했잖아요. 큰 문제점은, 아이고, 안돼 안돼 안돼, 와, 이게 땡기다 잘라 버릴게요. 예, 빨리 잘라 버리고 하는 게 낫지. 왜냐면 <laughs> 이게 땡기다 보면 자꾸 땡겨지니까 이게 얼굴이 자꾸 땡기다가 그러다가 이제 얼굴이 날아가는 거예요. 예, 이렇게 여기까지, 예, 새뿌리 받을 거니까요. 예, 이렇게 해서 이런 붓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항상 이 목질 뿌리 쪽, 그 다음에 이 얼굴 있죠, 얼굴 밑장 부분, 이런 부분에 그분들이 이렇게 거의 밑장 하엽지는데 묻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알맹이 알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하나 다 보시려면 되게 힘드세요. 왜? 있는 애들은 이 사이사이에도 있을 수 있어요. 그쵸? 이해 가시죠? 그러면 이 입장 속을 붓으로 눈다 해도, 예, 이게 못 버텨요. 그냥 두룩 또 쏟아져. 예, 그래서 <laughs> 그게 이제 문제점이 돼요. 이게 원래 낮에 있어야 되는데요. 오늘 조금 바빠가지고 못했는데. 그리고 이런 거 자를 때도 잘 보세요. 뿌리가 연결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신경을 써 주셔야 되고, 그래서 제가 항상 풀분에서 뽑고 식물을 털고 할 때 이런 뿌리 부분이나 옆에 컵 부분, 제가 화분 보여드릴게요. 맨 마지막에. 예, 그런 부분도 항상 <clears throat> 지금 추워서 얘네들이 조금 활동이 조금 더딘 것 뿐이지 분명히 이런 상품들이 그냥 식재를 해서 들어가죠. 그러면 예, 크게 문제는 없어요, 지금은. 근데 이제 3월, 그쵸? 3월이 조금 중순이 지나서 4월부터 온도가 상승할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이미 식재했는데 고객님들 그 사이에 문제점이 없으면 거의 뽑지 않으시잖아. 예. 그렇기 때문에 4월 달에 이제 조금 더워지고 뭐 할 때 이 보여. 약은 쳤어요. 약은 쳐서 위에 있는 애는 이제 잡혔겠죠. 근데 만약에 속 안에 이런 아이들이 번식을 해서 이렇게 있죠. 네, 4월, 5월 그때까지 약 쳐서 위에 거는 잡을 거예요. 보통 약을 치시면 한 2주, 길면 3주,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소량에 있는 건 죽어. 근데 이 흙 안이나 이런 데 계속 애들이 남아있죠. 예, 그리고 그런 게 있어요. 어느 계절에는 약을 좀 푹 줘서 이걸 막 박멸을 다 하시겠죠. 근데 이제 더워지는 계절은 약도 수분이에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매번 그런 얘기를 하죠. 예, 벌레 잡다가 이제 식물 잡는 거예요. 그래서 예. <clears throat> 어느 계절에는 수분을 조금 굶겨도 가야 되고 하는데 그게 못해요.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제가 조금 오래 봤는데 지금 다른 게 아니에요. 이 불빛이 일단 이 보이는 부분은 되게 환하게 잘 보이는데 저는 지금 눈이 <laughs> 조금 뭐라 그럴까, 예, 이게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 잠깐만요. 자, 센터 한 번만 다시 잡을게요. 여기 맞고요. 자, 공부할 건 공부해야 돼요, 고객님들. 자, 보세요. 보이세요? 풀분을 빼시면 이제 약을 치고 계속 관수를 하고 뭐 해도 뿌리 쪽이나 몸통 쪽에 이제 얼굴 쪽은 안 올라와요. 지금 계절에 얼굴 쪽에 있는 애들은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돼. 예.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려요. 목질이나 잎장 밑에나 하엽 지는 데나 뿌리 쪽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풀분을 보시면, 이건 흙이에요. 이렇게 하얀 거 보이세요? 이걸 잘 봐보세요. 가끔씩 펄라이트가 뭉그러지면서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이런 게 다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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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지금 번식을 하거나 남는 애들이에요. 예, 이런 게 이제 차후에 이제 여기서 이제 온도 좋아지고 뭐하고 하면 다 서로 또 번식을 할 거예요. 그쵸? 보이시죠? 예. 그럼 어떻게 돼요? 차후에는 또 틀어서 똑같은 반복 숙달의 작업을 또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한번 하실 때 조금 확인을 해 보시고요. 잠시만요. 저 약 한번 쳐볼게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제 금방금방 다 말라요. 그쵸? 그래서 이제 약품을 갖다가요, 이렇게 해서 이제 튀니까 제가 뿌리고 올라올게요.
자, 이렇게 뿌리고요. 예, 이게 아까 제가 붓으로 계속 긁어냈죠. 예, 거의 그런 하얀 아까 그 풀분에서 보셨죠? 지금 이게 <laughs> 저는 이게 되게 좋은데 어휴, 이게 깨진다. 이게 뒤집어 놔야 돼요. 예, 잠깐 닦고요. 그래서 고객님들도 아셨으면 하는 그런 부분이고요. 자, 오늘 이거 지금 이거 보여드리라고 제가 시간을 너무 많이 했는데, 그래서 알고는 가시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항상 항상 식재할 때 항상 기본적으로 시간이 걸려도 보는 거예요. 예, 이런 부분이 있어서 차후에 이제 온도가 올라가죠. 그러면은 예, 또 작업해야 돼요. 만약 이게 얼굴까지 올라와 버리면. 그리고 너무 심하고 뭐하고 하다 보면 아마 그 식물을 그냥 버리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아시면 조금이라도 미연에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조금이라도 도움 되시라고 알려드리는 거, 아니, 하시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시간이 좀 더 있으면 계속 다 빼요. 웬만하면 다 확인하고요. 약도 치고 다 하는데 이게 너무 바쁘고 하다 보면 잊어버릴 때도 있고. 자, 아까 보셨죠? 뒤집으니까 그냥 포록하고 넘어가죠. 그럼 어떻게 해요? 이 흙의 뿌리가 여기죠. 예, 흙을 더 놓을게요. 거의 지금 제가 식물의 상태가 큰 문제가 없었으면 아마 그냥 갔을 거예요. 근데 일단은 육안상으로 보이기 때문에 작업을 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봐보시고 뿌리 한 요만큼 들어가겠죠. 예, 어느 정도 이렇게 하셔서 그냥 이렇게 뽕 얹히세요. 예, 얹혀서, 아, 화분이 조금만 작았어도 입구가 했는데 1번도 그렇고 2번도 그렇고 오늘 이게 식물 대비 분 대비가 잘 안 맞네요. 다음에는 조금 더 신경을 써볼게요. 제가 자로 한번 재볼게요. 이게 근데 10cm 정도 보고 왔는데 10짜리 생각보다. 자, 일단 요렇게까지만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한번 핀셋으로 살짝 더 내려주세요. 그리고 항상 요거로 이렇게 살짝 누르듯이 하시면 되시고요. 이 화분의 입구의 높이, 그 다음에 흙 높이, 중마사 높이, 식물의 마감 높이, 밑장이죠. 예, 그거만 조금 신경 쓰셔서 이게 순서 높이 정하시면 되세요. 어려운 건 없으세요. 이렇게 식재하는 거는 분에다가 이제 고객님들이 보통 수형 맞추시고 하시잖아요. 예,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식물이 이제 그 뿌리를 가져가느냐, 아니면은 그 뭐죠? 예, 새 뿌리를 받느냐, 그거를 이제 고객님 환경에서 어떤 기후를 맞춰서, 예, 그 다음부터가 어렵죠. 식재하는 거는 몇 번 하시다 보면 그만큼 어차피 이것도 노력이잖아요. 시간을 투자하셔서, 예, 식재하시는 건 금방 하세요. 그 다음이 문제죠. 그 다음에 그 물건을 고객님 환경에서, 예, 모든 식물은 몸살한다 그랬죠. 뿌리 건드리면요 다 똑같아요. 얼마만큼 이 식물을 고객님 환경에서 다시 처음에 고객님들이 <clears throat> 이 식물을 보고 구매하셨을 때, 예, 그렇게 만드셔야죠. 그게 시간은 좀 걸리지만 하시다 보면 고객님들의 노하우가 되면서 예, 다 돼요. 그러니까 이게 하시면서 그런 요령 방법을 자꾸 고객님들이 조금 아시려고 해야 되지, 답만 원하면 답은 없어요. 예, 다육생활 하면서 그렇게 뭐 <laughs> 답은 없다고 봐요, 저는. 예, 어느 정도의 요런 방법, 아, 요런 상품들은 이렇다 저렇다, 예, 이렇게까지는 얘기 드리지, 이 상품은 이렇게 키워라, 이 상품은 이렇게 키워야 된다. 예, 비슷한 그런 경험을 많이 해보셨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예, 그렇게 겪었으니까 이제 그런 예, 표현을 하는데, 어차피 식물을 고객님들이 구매를 하셔서 고객님이 지금 키우는 환경에서 예, 그걸 응용하면서 맞추셔야 돼요. 예. 그리고 내가 처음에 물건을 구매했을 때 그 이쁜 모습, 예, 그걸 다시 만드셔야죠. 그쵸? 그러면서 하나하나씩 요령 방법 터득하면서 하시다 보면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시면 다 <clears throat> 숙련되신 분들처럼 잘 하실 거예요. 저는 뭐 저도 모르는 상품들이 아직도 많고, 요즘은 솔직한 말로 이름도 너무 많고 다 지원해. 아유, 진짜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요. 요즘 그래서 다육이 이름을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는. 예. 많은 정도가 아니야. 예. 그래서 아무튼 그래요. 예. <laughs> 다육이 이름도 안 이어지고, 그냥 이 식물을 판매하는 데 있어서 어떤 이름이 이 식물에 적합하냐, 예, 잘 줘야 돼요. 이름을 그 식물에 딱 맞게 해야지 그 상품이 예, 딱 요러요러해서 이제 좀 잘 나가죠. 자, 됐다 됐다. 오늘 요거 깍지 보여드리고 하느라고 시간이 조금 소요됐는데, 고객님들도 예, 아시라는 거예요. 상품이 요렇게 되면 이제 제가 이제 보여드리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확인을 하라고. 예. 그래야지 차후에, 지금은 괜찮아요. 3월달 4월달에 온도가 올라가면서 약을 치고 해도 아까처럼 그렇게 막 해서 이렇게 막 번식을 하죠. 걔네들이 이제 왜 더운 계절이 되면 이제 온도가 상승하면 얘네도 활동 계절이죠. 다육이가 성장하는 계절에 예, 얘네들도 그 계절에 이제 활발해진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얼굴에 살짝살짝 보이는 애들, 예, 소량 같은 경우는 뭐 약을 쳐가지고 뭐 박멸할 수도 있지만요. 이 안에 안 보이는 부분에 더 이렇게 있다 보면, 예, 약을 치시고 한 2주 후에 봐보세요. 있나 없나. 그리고 그분들이 지나가면요, 이런 부분의 잎장이나 뭐 이런 부분이 다 망가져요. 예, 뭐 깍지똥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예, 일단은 오늘은 이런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아이브 분갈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